일단은 이슈가 좋은 게 많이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글로벌적으로 국내적으로 이슈가 없어요. 개별적인 이슈는 많이 있어요. 근데 이 스테이블 코인 사업과 관련해서 뭔가 사업이 구체화된다거나 여기에서 뭔가가 발생이 된다거나 아니면 이러한 기대감에 주가가 많이 올라간다던가 이런 모멘텀이 없단 말이에요. 미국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다 빠지는 겁니다. 시장 상황이 안 좋은 것도 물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연속적인 모멘텀이 발생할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뭐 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국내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도입이 좀 늦어지고 있는데 본격화돼서 실질적으로 법안도 통과되고 거기에 대한 확실한 지원이 나타나게 된다. 그래서 뭐 요새는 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뭐 은행에서 발행하느냐, 회사에서 기업에서 발행하느냐 이거 가지고 벌써 6개월 이상 그 시간을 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명확해지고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풍부해지고 뭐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던가 아니면 지금.